안녕하세요. 실시간의 킴풀입니다. 모두 안녕하세요. 오늘 많이 들어오셨네요. 어? 누구, 아, 설마 김푸딩? 내 채널은 어떻게 알았어? 아, 그렇구나. 음, 얘는 질투 많은 아이로 소문났는데 진짜인가? 네? 궁금한 게 뭔데요? 아, 제 본명, 음, 그건 제 개인정보라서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이게 쉽게 말할 수 없는 거라서. 야, 너 일 아니라고 그렇게 쉽게 말하지 마. 내 이름은 개인정보라서 잘못되면 큰일 날 수도 있다고. 야, 너 미쳤어? 내 이름을 왜 말해? 아, 슈크림 붕어빵님, 제 이름 퍼뜨리는 건 좀 아닌... 아, 진짜. 아니, 너가 내 이름 먼저 까발렸잖아. 너가 책임져야 돼. 아, 미치겠네. 내가 곧 복수한다. 네? 복수를 도와주시겠다고요? 음, 그럼 이러쿵저러쿵, 이러쿵저러쿵만 해주세요. 그럼 전 실시간 끌게요. 안녕하세요. 복수 실시간의 킴풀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일찍 또 들어오신다. 지금이라도 많이 떠들어라. 나중에는 말할 수도 없이 후회하게 될 거니까. <laughs> 응, 너의 미래가 그렇게 될 거야. 야, 뭐가 심해. 너가 먼저 한 말이야. 아, 그리고 너 내 본명 부르니까 나는 너 별명 부를게. 똥개야. 아이고, 내가 깜빡해서 말 못했는데. 나오세요.
그쵸, 여러분. 푸딩이 별명 멀리 퍼뜨려주세요. 아니, 이 사람들 뭐냐니. 내가 말했잖아. 곧 후회하게 될 거라고. 야, 더 후회하기 전에 사과 영상 올리고 내 본명 퍼뜨린 슈크림 붕어빵님께 내 본명 퍼뜨리지 말라고 전해. 그럼 전 실시간 이만 꺼볼게요. 복수 도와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